그거를 보여주고 싶어요. 방조건 둘 다 나가기. 오선승방.
잘 부탁드립니다.
자, 이번엔 스커센세 대 이단센세. 사실 이 두 사람의 싸움은 어떤 느낌이냐면, 제가 이단센세에게도 약간 스커센세한테 느꼈던 벽을 느낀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단 심판관 한 유저들이 정말 많았지만 이렇게 벽 느끼게 했던 이단은 이 선수밖에 없었어요. 론즈. 자, 이단센세 대 스커센세 경기 시작합니다. 자, 일단은 슬라이딩 엇박자 참을 수 있을까요? 잘 참았죠? 자, 구르기 한번 봤기 때문에 구르기 노리고 있어요. 앉아가지고 천천히. 와, backdash 방금. 야, 스커센세 다르네요 진짜. 야, 이거 정세술로 잘 깔았죠? 못 움직이게. 느리게 공격. 와, 구르기 예측! 구르기 기다렸어요 스커센세. 야, 이것까지 노리고. 와, 소름 돋네요 진짜. 강력합니다 스커센세. 자, 일단은 아무래도 이단센세 같은 경우에 저 화염병을 정말 잘 던지죠. 화염병이랑 어우! 와, 봤나요 방금? 잡기 올 거 바로 예측해서 저공 다이브는 진짜 <laughs> 이러면 답이 없죠. 그래서 삼탈 질렀는데 딜캐 당하고. 자, 저공 다이브. 아, 또 가드! 무적기 쓸 거 예측했나요? 와, 이단센세가 이렇게 무너지나요? 자, 첫 번째 세트는 이단센세 지금 거의 완벽하게 질 것 같은 상황에서 자, 다시 한번 역전의 기회를 만들고 있습니다. 자, 이러면 이제 성수 던지고 화염병 패턴 나옵니다. 화염병 패턴 차륜도 있어요. 자, 이거 좋죠? 이거 좋죠? 이단센세. 야, 역전 가나요? 이거 필살기까지 있기 때문에, 각성기까지 있기 때문에 모릅니다. 데미지 봐야 돼요. 데미지 봐야 돼요.
지옥이 우리의 죽음 뒤엔 지옥만이 있을 뿐.
야, 약간 남았습니다. 서로 딸피. 한방 싸움. 차륜이 있는 쪽이 유리하죠. 자, 다시 한번 화염병 던질 수 있고, 야, 다시 한번 화염병 던졌습니다. 이단센세. 야, 대박 역전. 와, 정말 미친 경기력. 아, 아빠킹이 느끼기에 top of top user만 지금 제가 이렇게 초청을 한 거거든요. 물론 본인들이 게임하고 싶어서 온 것도 있겠지만서도 이게 바로 게임을 보는 눈, 이 사람들이 싸우면 재밌을 거라는 판단, 확실히 재밌습니다. 아, 이거 오픈되면 얼마나 재밌을지 솔직히 기대돼요. 오픈 베타에도 이런데. 아, 구르기 예측! 스커센세 퍼펙트! 일 대 영 앞서가는 스커센세.
야, 자, 대박입니다. 이러면은 이단센세 입장에서는 구르기를 쓰기가 많이 어려워져요. 자, 화염병 던져놓고, 아우, 공중 내려찍기 반응하기 힘들죠. 어떻게 보면 저공 다이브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자, 이단센세도 같은 심리를 쓸 수 있다는 거예요. 잡기 쓰는 척 이렇게 저공에서 기술들을 깔 수 있습니다. 야, 심리전 거리 잘 깔았죠? 내려찍고 이어지는 성수. 계속해서 압박. 아, 못 오게 못 오게. 그러니까 굴러서. 자, 화염병 다단 히트 다 막아야 됩니다. 와, 이단센세 압박 보세요. 다르네요. 이단센세도. 스커센세가 벽에 몰렸습니다. 단 한 대도 못 때리고 있어요. 차륜 각헨으로 빠져나옵니다. 자, 마나가 없는 상태. 어, 스커센세 한번 공수에서 내려오는 거 잘 노렸죠? 자, 콤보의 미스. 다이브에서 무적기 쓸까봐 한번 참는 거죠. 가드 좋고요. 와, delay catch. 야, 끝까지 참고 결국 기회를 만들어냈습니다. 딜 보세요. 체력에 지금 이러면 거의 칠십 몇 프로 깎이는 수준이겠는데요. 와, 체력이 아 거의 팔십 퍼센트 깎였습니다. 아, 근데 차륜 차륜 카운터. 와, 이거는 정말 잘 노렸죠. 어떻게 보면은 backdash나 점프를 노린 차륜이었어요. 자, 화염병 던져놓고, 자, 계속해서 지금 대시로 들어가는 심리를 안 통하다 보니까 화염병으로 압박을 이어나갑니다. 이단센세 콤보 이어주고요. 자, 한 번 더 성수 던지고 압박 캔슬 안 하고. 와, 이거 한 번 앞으로 갔던 움직임이 파해당하니까 상대가 반응이 좋으니까 뒤로 가는 움직임만 해주고 있어요. 정말 좋습니다. 판단 좋습니다. 이단 심판관, 이단센세. 자, 스커센세 밀립니다. 그러나 거리재기가 역시나 이 선수의, 이 센세의 가장 큰 장점은 이거예요. 거리재기. 자, 잡기 들어가지 않았어요. 자, 차륜 깔아놓고 역가드. 그러나 가드 버튼 누르면 막아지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자, 통하진 않았습니다. 화염병 이어지는 압박. 우와! 야, 이거를 철상으로 반격했어요. 좋습니다. 저게 순간적으로 무적 판정이 있기 때문에 자, 차륜도 들어가지 않았고 캔슬! 캔슬하는 거 안 통하죠? 이거 이단센세도 마나가 없으니까 아까처럼 화염병 던지거나 하는 판단이 안 돼서 대시 한번 걸어본 건데 정말 오랜만에 나왔는데도 점프 다이브로 반응했습니다.
자, 여기서 하단 캔슬 안 하죠. 무섭죠? 본인도 무서운 거예요. 지금 캔슬했다가 역으로 당한 게 많으니까. 자, 아픕니다. 하단 느리게 쳤어요. 이러면 잡기 반응하다가 당하거나 움직이다 맞죠? 자, 내밀게끔 내밀게끔. 어, 이번에 잡기 한번 통했습니다. 드디어 한번 통한 대시 심리. 자, 앞강공에서 다시 한번 대시. 잡기 안 통해요. 이번엔 백대시로 피하는 판단. 달려가서 대공칠라 했어요 지금은. 자, 그래도 기회 왔습니다. 자, 이단센세 콤보 잘 때리거든요. 이어주고. 자, 이거 각성기까지 있는데 한 번에 죽을 체력은 아니니까 벽에 몰아넣는 판단이 더 좋다는 거죠. 차륜. 차륜 한 번 더 있습니다. 아니면 화염병. 자, 각캔으로 빠져나오고. 아, 무적기가 안 통하네요.
엄청난 기세였지만
이 대 영 스커센세 오늘 단 한 번의 패배도 용납하고 있지 않습니다. 와, 이것이 스커센세인가요? 자, 화염병 던져놓고 점프 중 앞강. 와, 이거 잘 노렸죠? 근데 이건 스커센세가 상대가 굳을 거라 생각하고 잡기를 했던 건데 본인이 지금은 맞췄던 패턴을 역으로 당했어요. 약간 이단센세도 지금 게임을 하면서 실력이 늘어가고 있는 거죠. 콤보 잘 때리고요. 성수에서 성수에서 압박당하면 또 화염병이나 차륜 나와요. 야, 이단센세 강하네요. 강하네요. 계속 때려주고. 자, 그래도 기회 잡았습니다. 스커센세 여기서 시동기 아픈 거 맞추면은 체력 이거 이대로 끝날 확률 있죠. 자, 그 기회를 보고 있습니다. 스커센세 한방각을 한방각을 보고 있었어요. 어, 근데 미스. 와, 이거 죽을 뻔했죠. 이거 진짜 죽을 뻔했습니다. 위험했어요. 자, 점프 dive, dive kick, 계속해서 콤보. 와, 체력 많이 빠집니다. 스커가 딜이 세네요. 자, 잡기 이어주고. 자, 점프 못하게 압박. 자, 이건 delay catch 해주려고 했는데 살짝 늦었죠. 자, 무적기가 없었지만 여기서 콤보. 자, 이러면은 흰 체력도 차면서 기회 옵니다. 이단센세. 와, 잡기. 이번에 계속 압박 안 가고 화염병 끝나는 타이밍 잡기. 내밀게끔 유도하는 거죠. 자, 압박인가요? 잡기인가요? 각캔으로 빠져나옵니다. 화염병. 이어지는 무한 압박. 자, 뒤로 가면서 일단은 거리 잽니다. 화염병 압박 계속 당하기엔 부담스럽다는 거예요. 와, delay catch 노렸어요. 거리 재기로. 야, 거리 재기 완벽하네요. 스커센세.
와, 이렇게 되면은 이단센세 입장에서는 애매하게 기술들 지르면 계속해서 명치 세게 맞기 때문에 이렇게 말이죠. 자, 지르기가 힘들어집니다. 그렇다면 결국 할 거는 아래약, 점프 중 이런 거밖에 없어요. 자, 공중 퍼올리고 내려 찍고 성수에서 잡기 걸어봤는데 다시 한번 저공 다이브가 웬 말입니까? 자, 그래도 콤보 아까 실수했던 그 콤보가 다시 한번 미스가 나면서 자, 이단센세 상황이 왔죠. 이러면은 화염병과 차륜으로 무한압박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구르기로 일단 빠져나왔어요. 와, 구르기 진짜 잘 안 쓰다가 오랜만에 쓴 것 같은데요? 자, 이거는 각성기가 없기 때문에 끝나진 않아요. 그러나 압박이 이어집니다. 자, 압박이 이어져요. 이 압박을 막아내야 됩니다. 자, 막아냈고 이런 터지죠! 스커센세 안 지네요. 이 센세는 안 져요.
레미디오스.
패배를 모르는 스커센세 삼 대 영. 아, 마태보공님 잠시 기다려주세요. 그 방에 계신 시청자분들 어, 좀 그 자리 좀 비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크루센세 오신대요. 자, 화염병 던져놓고 아래약에서 압박. 화염병. 화염병 때문에 앞으로 못 오다 보니까 결국 벽으로 몰리는 이 상황이 스커센세 입장에서도 부담스럽죠. 저거를 점프로 넘어갈 수도 없습니다. 넘어가다가 잘못하면 기술 맞기 때문에. 아, 점프 다이브 완벽해요. 점프 다이브가 시동으로 들어가면 꽤나 아프기 때문에 빅 데미지 뽑아냅니다. 아래약에서 느리게 로우 킥. 자, 화염병 오, 백대시로. 야, 이제 화염병 나오는 타이밍에 가드 안 해주겠다는 거예요. 백대시로 그냥 피하겠다는 거예요. 콤보 데미지 보세요. 자, 이어지는 압박. 자, 화염병 기회 왔습니다. 벽으로 몰아넣기 위해서 자리 바꿨지만 다시 한번 잡기 타이밍에 저공 다이브. 야, 이게 결국 저 저공 다이브의 반응이 대시 잡기 때 계속 나오고 있다는 거는 눈으로 보고 반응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예측이 분명히 들어가 있겠지만 화염병 나올 땐 점프 안 하잖아요. 자, 여기서 콤보 때려주고 자, 퍼올립니다. 다시 한번 내려 찍어주면서 성수 이후에 패턴. 어, 벽으로 몰리면 안 돼요. 자, 공중 이어주네요.
아, 이거는 네, 지금 스커센세가 각성기를 쓸 수 있는 체력도 아니기 때문에 많이 불리합니다. 많아도 많은데 이러면 여기서 끝내야 돼요. 여기서 이단센세 첫승 가져가나요? 오늘 스커센세 누구에게도 지지 않았는데. 자, 체력이 약간 남았습니다. 이러면 무서운데요. 이 상태의 스커센세 무서운데요. 다 내려 찍는 이단센세 삼 대 뭐 아니, 아니네요. 일 라운드네요 아직도. 야, 이게 뭐죠? 아, 설마 승리인 줄 알았는데 너무 치열해서. 야, 안 지는군요. 스커센세 안 지는군요. 와, 저는 이단센세에게 희망을 봤는데 희망의 불씨가 꺼졌습니다.
엄청난 기세였.
아, <laughs> 이게 야, 저는 라운드를 딴 줄 알았어요. 이단센세가 너무 잘하고 있었어가지고. 자, 사 대 영입니다. 자, 점프. 어, 화염병. 이거는 스커센세가 달려서 피하려고 했거든요. 오히려 공격 가려고. 자, 그러나 살짝 거리가 안 나왔습니다. 아래약에서 자, 대시 심리는 이제 가면 안 돼요. 깔아두기만 하는 거죠. 달려서 피하려고 하는 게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스커센세도 이제 그만해야 됩니다. 화염병을 달려서 피하는 판단은 좋은 판단이 아닌 것 같아요. 자, 내려 찍어주면서 다시 한번 성수 화염병 나옵니다. 이러면 화염병, 어, 달려서 결국 피하는, 야, 굳건한 굳건이 센세. 자, 다이브. 아, 이거 맞기 힘들죠? 스커는 이제 공중에서 중단을 다섯 번 정도 깔 수 있기 때문에 중단에서 내려와서 하단이냐, 중단 다섯 번이냐. 자, 이런 거 잘 알아야 됩니다. Delay catch. 어, 다이브 끝났어요. 와, 다이브가 시동이면 정말 아프거든요. 자, 이러면은 한 라운드 남았습니다. 이단센세. 자, 점프 중에서 화염병 backdash로 이제 다 파괴해요. 그리고 방금 엎어칠라 그랬어요. 점프로 압박 올려. 그러니까 점점 진화하는 건 이단센세뿐만이 아닌 이렇게나 강한 스커센세도 같이 진화하고 있습니다. 와, backdash로 화염병 이제 안 당해주는 거 보세요. 와, 미쳤어요. 화염병 나올 때마다 반응해요. 어떻게 된 일이죠? 자, 이러면 이단센세 입장에서도 화염병 깔기가 마나 소모만 됩니다. 결국 카운터로 노려버리고. 자, 스커센세. 자, 한번. 자, 이득 상태일 때 질러봤고요. 근데 마나가 없어요. 이단센세 마나가 없기 때문에 어퍼로 퍼올리고.
중요한 건 스커센세도 무적기가 있다는 사실. 우와, 달려서 카운터 쳐버립니다. 자, 그래도 이단센세 콤보 안 되면 이거 역전각 나와요. 역전각 나와요. 아, 근데 콤보 미스. 자, 삼 타 딜게 당합니다. 결국 오 대 오. 스커센세 패배를 모릅니다.